아. 오, 악마 사냥꾼의 건 비읍이야. 악마 사냥꾼의 건 비읍이야. 악마 사냥꾼의 건 비읍이야. 그렇지. 바로 triple kill. 좋았어. 아, 이기자 진짜. 아, 뭘로 이로 이기냐. 아, 멜리사 저거 사기인작이라서. 아, 이게 익시아가 붙어서 싸우는 싸움 겁나 세긴 하거든요. 아, 근데 저거 사기진작은 너무 빡세. 저거 롬돌이 연결샷이 너무 얄미워요 진짜.
Welcome to Mobile Legends!
대신 얘도 1스는 세거든요? 근데 얘도 1스 빗나가면 답 없는 애라서, 만약에 롬돌이가 빗나간다 그래도 사기인작 때문에 또 안되고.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그 말은 4렙 때 패면 된다는 거예요.
Let's get this show on the road.
아니, 궁 자체는 내가 훨씬 좋으니까.
It feels good to be bad.
간다, 갔다 온다, 갔다 온다. 자, 너 네 빈자리 클 거야. 원딜 빈자리 클 거야. 아, 뭐야.
Blood.
어? 아니, 이러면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Just stand back and watch me work.
아, 저 얄미운 거 저거.
Okay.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어떻게 마나 말리기 작전으로 가면 되나?
Enemy missing. I'm coming for ya.
저러고 또 롬돌이 연결샷 또 쓸 거 아니야. 아, 더럽게 연결됩니다 진짜. 아, 오히려 앞장서가 그냥 몰라. 아니, 사기인자 쓰면 그냥 전면으로 튀지 뭐. 또 쓸 거잖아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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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서요. 너무 좋아서요. 다이브 각이 전판부터 날카로워요. 공 잘해야겠어.
Take a dirt nap.
이거 이제 익시아식 딜교 아시죠?
Lane.
패시브 한 두 번 묻힌 다음에 궁으로 때려잡는 거. 못 잡아도 그 다음 번 궁으로 잡겠다는 마인드로 패는 거. 연결됐네? 뭐 어쩌라고?
I don't play by the rules.
뭐 어쩌라고? 아, 간지러. 어이 간지러. 어이 간지러. 어이 간지러. 어이 간지러. 어이 간지러. 아이, 더럽게 아프네.
An enemy has been slain.
아, 그만해라. 아, 너 거슬린다 진짜.
Killing spree.
아, 그만해라 너. 이제 거슬린다. 이젠 아파 인정. 어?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경험치 먹지 마라 랑국기. 경험치 먹지 마세요 랑국기. 잘 먹는구만.
I don't play by the rules.
아, 피읍이 너무 짠 거 아니야?
A new gadget to tinker with.
아, 저 안젤라 데리고 와버렸네.
Initiate retreat. This is a stick-up!
아, 내가 먹었어. 야, 테디베어 내가 먹었어. 오케이. 아, 이거 먹었다는 거 알려주고 싶다.
Be yourself and blaze your own trail.
야, 우리 뺏기지 않았다. 내가 먹었다.
Mega kill!
아, 저것도 내가 먹었어.
Does this come with instructions?
얘 좀 치워주세요. 얘 좀 저기 치워주세요.
I'm coming for ya.
설마 또 dive?
Attack!
설또다? 설또다? 설마 또? 이걸 또?
Let's show 'em what's
에라이 쿵이나 쓰자 그냥. 그렇지. 얄미워 안 얄미워? 얄미워 안 얄미워? 말을 하네. 아니, 파라미스 있으면 무한 dive야 그냥. 너 이제 없어. 혹시 시간 되시는 분 쟤한테 가서 말 좀 전해주세요. 방템 가라고.
Monster kill!
그냥 쟤네한테 올 방템 가라 그래요.
Even the brightest minds of Eruditio have to recognize my ingenuity.
아, 근데 확실히 게임이 겁나 빨리 돌아간다.
Take a dirt nap.
이게 아까 전설의 도전 신학교 잡았을 때 이랬거든요? 아, 이런 거 내가 적응이 안 돼.
Ally has slain the turtle.
아, 미치겠네 진짜.
Nothing like a good battle field test. Initiate retrieval.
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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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와. 에, 피부로 버틸게. 또 쏘봐 또 쏘봐 또 쏘봐 또 쏘봐 또 쏘봐. 어이 가지러 어이 가지러 어이 가지러 어이 가지러 어이 가지러 어이 가지러.
I'm coming for ya.
아이, 적당히 해라 씨. 아, 근데 우리가 파라미스 활용을 겁나 잘함 진짜.
Ally has been enemy double kill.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죽어주는 우리 팀이 있네요. 혼자 죽으면 어쩌지 하고 내심 쫄고 있었는데.
I don't play by the rules.
먹지 마라. 가라.
Been slain.
가라. 혼난다. 가라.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너 뒤잡히는 순간 바로 궁 때릴 거야. 가라. 너네 팀도 mid에 있어. 나 지금 다 보고 있어. 나 지금 minimap 오지게 보고 있어. 가라. 평타 어디다 칠 건데 니가. 잘 피해.
This is a
하지만 가라. 그럼에도 가라.
An enemy has been slain.
살짝
I don't play by the rules.
라인 clear. 아까 봤던 그 장면, 아까 전에 나는 봤어요 이 장면을. 뭐야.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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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욕심을 왜 내?
Down.
역시. 받아치는 것도 지리는데?
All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마 막판 될 것 같아요.
아야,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죽겠어. 아, 아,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오, 악마 사냥꾼의 검 비읍이야. 악마 사냥꾼의 검 비읍이야. 악마 사냥꾼의 검 비읍이야. 그렇지, 바로 triple kill. 좋았어. 야, 이걸 버텨? 이걸 점멸을 오른쪽으로 쓸 생각을 해? 이것이 판단? 응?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Don't worry, this ain't my first rodeo.
점멸을 왼쪽으로 쓸까 오른쪽으로 쓸까 고민 많이 했죠.
Back to the drawing board.
익시아는 악마 사냥꾼의 검 피급 못 받아요. passive 회복이에요. 아니 원효대사 해고면 모르십니까? 아니 그리고 첫 타, 두 번째 타는 피흡 되지 않아요? 안 되나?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익시아의 기본 공격은 흡혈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오케이.
Mayhem is a great source of inspiration.
이게 내가 알기로 익시아 궁이 원래 맨 처음에 shield 있지 않았어요?
The name's Ixia.
아닌가?
Remember it.
공속 증가였나? 얘 궁도 몇 번 바뀌어가지고 공격력 증가로 바뀌었나? 없는데? 뭐야? 얘 궁 효과가 뭐였지? 그 공속 증가였다가 공속 증가 사라지고 공격력 증가로 바뀐 거 아니었어?
Don't worry, this ain't my first rodeo. Here comes the fireworks.
아씨, 일로와. 귀찮게 하고 있네 진짜.
Launch attack! I'm coming for ya.
그니까요, 공격력 증가 그거 어디 갔어요? 왜 안 써있어?
An enemy has been slain.
다 이로스 라 이로스 다 이로스. 나 뭐냐고, 나 프로디 중입니다. 다 이로스. 당신은 마르티스, 마르티스.
Kill.
일로와. 전멸의 딜이 있으니까. 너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Slain.
건드시면 나 지금 뭐야? 아, 다 죽었네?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아, 근데 미노타랑 파라미스니까 이게 사람의 마음이 편해지니까 딜 넣기도 너무 편하네.
Does this come with instructions?
그냥 가만히 서서 딜 때리면 되니까.
Just stand back and watch me work. The more they look down on me, the more motivated I get.
아, 야, 내가 피업으로 버티는 거 보여줄게 진짜. 야, 나 minion 피업 괴물이라고. 이거 피업 다 빨아제끼는데.
Double kill.
어, 히잉히잉 센스 좋았다. 야, 내가 사냥 맞았어. 맞죠 지금?
This is a
아무 생각 없이 위로 2등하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백사나 스킬을 다 피했습니다. 백사나가 못 맞춘 게 아니에요. 내가 피한 겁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1대1 뜨던가.
Destroyed a turret.
1대1 떠. 아, 이겼다.
Legendary.
마나 아꼈어야지.
Play by the rules.
자, 지금부터 익시아가 자랑하는 가두리 양식 들어갑니다. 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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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리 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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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리. 그렇지.
Say yeah.
아, 중교 개맛있게 줬네. 멜리사 요즘 겁나 세던데 익시아가 라인전 아니요? 익시아가 더 센 거, 뭐야, 멜리사가 더 센 거 같은데요? 그러니까 사기인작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은데? 결국에는 그러니까 익시아는 그냥 들어가서 평타만 갈기면 되거든요? 스킬 좀 갈기고. 근데 멜리사도 그러니까 누구 스킬이 더 잘 맞냐 싸움인 것 같은데? 그냥 반반 아니야 그럼? 근데 어쨌든 멜리사 이스 맞고 사기인작 쓰면 못 이겨요. 피업이 안 따라가줘요. 그냥 누가 스킬 잘 맞추냐 싸움 같은데. 근데 애초에 라인전 자체를 방금 보셨다시피 1대1로 생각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로밍이 끝나는 거라서. 원딜은 뭐 카운터 개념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팀원들이 많이 봐주니까. 그러니까 원딜은 진짜 로밍빨이에요 거의.
Here comes the fireworks.
아, 포탑이 안 부서진다. 와, 다이로스 무쌍 찍었어. 야, 쟤 지금 pentakill 할 생각에 지금 흥분했다. pentakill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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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이다 이러고 있다. 왜냐면은 멜리사랑 익시아 둘 다 만약에 라인전만 치면은 둘 다 겁나 센 애들이라서 냉정하게 익시아는 그냥 1대1 맞다이 뜨면은 피흡이 너무 사기잖아요.
Get back in the saddle.
멜리사는 딜이 너무 사기고.
Nothing like a good battle to field test my latest invention.
근데 정글도 로밍빨이에요? 아, 근데 정글은 솔직히 원딜보다는 안 심해요. 그러니까 로밍이랑 같이 다니는 거지. 원딜은 정글 뭐 로밍 없이 혼자서 극복하기가 너무 힘든데 진짜 상대방이랑 실력 차이가 많이 나면은 극복이 되거든요.
Good to be bad.
근데 정글은 상대방이랑 실력 차이가 그렇게 압도적이지 않아도 뭐 그닥 그 원딜이 로밍 필요할 정도의 그건 아니야.
Even the brightest minds of erudition. What an eye-opener.
이게 아마 안 버텨질 거야.
와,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요. 위기에요. 멜리사 개셉니다. 여러분들 멜리사 개셉니다. 멜리사 미쳤어요 저거. 오, 레어모드 그의 무사비한. 아, 뭐야, 죽어버리네.
Ally has been slain.
아, 이제 궁 신중하게 써야겠다. 아, 근데 진짜 안젤라 개사기야 저거.
Let's get back in the saddle.
아, 안젤라 저거. 근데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게 내가 자연풍 뜨면 게임 끝이에요.
Even the smallest speck of sand can become a sandstorm.
내가 궁 쓰면 쟤네 미친듯 달려들거든요. 그때 자연풍으로 낚시하면 돼요. 얘 톡 쳐봐요 그냥 어디 있는지.
Mayhem is a great source of inspiration.
오케이, 그럼 여기 없다는 뜻이에요. 와, 다이로스가, 와, 다이로스 잘 컸구나. 야, 다이로스 나보다 잘 컸네. 펠맛 좀 나겠는데?
The more they look down on me, the more motivated I get.
아, 자연풍 언제 뜨냐? 왜 이렇게 비싸? 아, 미안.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너무 세서 미안해요. 아, 그냥 궁 쓰고 그냥 두 대 때리니까 죽네. 야, 니네 이럴 거면 아둥바둥 왜 버텼어?
Blaze your own trail.
두 대 맞고 죽을 거면서. 어? 딱 두 대 컷이야. 넌 한 대 반이야. 너는 한 대 반이야. 니가 그 싸움 잘해? 자연풍 띵, 자연풍 띵, 자연풍 띵은 어때 이 자식아. 그렇지, 종결이나 내나.
Free. Victory!
그래도 자연풍 활용했다 맞죠?